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9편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시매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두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39편은 일종의 인생의 본질에 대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 인생을 어떻게 보는가 하면 인생 자체가 아주 헛된 인생이다 하는 분명한 일종의 정의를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시편 39편에 제일 많이 쓰인 단어가 히브리어 원어, 원래의 그 원어 본문, 원어 성경으로 보면 헤벨이라는 단어인데, 이 헤벨이라는 단어가 구체적으로 5절에 보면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라고 번역된 부분입니다.
허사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허사라는 것은 한자어를 한국말로 바꾼다면 헛된 일이다, 이렇게 번역한 것을 보게 됩니다. 빌허, 이렇게 공허한 아주 비어있는 빈 일이다. 그래서 우리가 헛된 일이다, 이렇게 우리말로 번역할 수 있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11절에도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6절에도 사람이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다, 이렇게 번역된 성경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헛되다라는 이 헤벨이라는 단어는 아주 근본적인 의미, 첫째 의미로는 우리가 숨을 쉬는 것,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을 의미하는 것인데, 우리가 숨을 후 하고 내쉬면 분명히 내 입에서 숨이 나갔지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추운 겨울날 우리가 숨을 내쉬면 이제 입안에 있는 공기가 따뜻하기 때문에 찬 공기하고 섞이면서 마치 이제 뿌연 안개가 나가듯이 우리가 입김이 나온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숨이라는 단어가 조금 어렵다면, 눈에 딱 보여지는 아주 선명한 이미지가 아니라면 입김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 불면 추운 겨울 아침에 사라지는 내 입안의 숨처럼, 내 입안의 아주 미량의 한 움큼만의 공기처럼 인생이 그런 일종의 곧 사라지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 허사라, 헛된 일이라 쓰여지는 것을 여러분이 보실 수 있고요. 우리가 흔히 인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전도서인데, 전도서 1장 1절과 2절에 보면 전도자가 이렇게 얘기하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실제로 원어로는 이렇게 되어 있지 않지만 한국 개역은 이 헛되다라는 말을 5번이나 반복합니다. 그래서 아주 전도서를 읽을 때 인상이 아주 깊이 우리에게 새겨지죠. 말하자면 그냥 쓰는 말이 아니죠. 그래서 39편에서 인생을 묘사할 때 쓰이는 단어가 바로 이 허사라는 단어입니다. 헛되다라는 거죠. 그러면 왜 인생을 지금 이 시편이 헛되다고 표현하는가에는 뭐 일종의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1절로부터 6절에 보면 인생이 왜 헛되다고, 헛된 인생이라고 시인이 정의하는가에 대해서 적어도 세 가지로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특징, 말하자면 본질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인생이 갈등의 연속이라는 거죠. 이 갈등이란 조금 더 풀어서 얘기하면 관계에서 오는 근심과 어려움과 다툼, 분쟁이 있다 하는 것이 1절로부터 3절까지의 내용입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인이 얘기하죠.
내가 행위를 조심하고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은 바꿔 얘기하면 행위를 조금만 조심하지 아니하면 사람들하고 자꾸 시비거리가 된다는 거죠. 혀로 범죄하지 아니한 것, 혀로 인한 실수도 얘기하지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갈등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하는 점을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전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한계가 분명한 인생이라는 거죠. 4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여기 보면 종말과 연한이 어떠함을 알게 하사. 어떤 일이든지 종말이 있죠. 여기 나의 종말은 나의 끝인데요. 나의 마무리, 나의 마지막 부분인데 나의 종말과 나에게 주어진 시간, 연한이 언제까지인지를 알게 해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종말과 연한에 대한 것도 5절에 얘기하는 것처럼 주여 나의 날을 한 뼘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딱 손바닥 한 넓이, 손바닥 한 넓이가 22cm에서 크면 25cm까지인데요. 이 손바닥 넓이밖에 안 된다고 표현합니다. 또 6절에 가면 인생은 그림자 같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는데 헛된 일로 소란하다는 거죠. 그림자의 특징은 실체가 없는 것입니다. 그림자는 그저 이미지일 뿐입니다. 실제 내 몸이 거기 있는 게 아닙니다. 빛이 비추어져서 그저 형성되는 이미지일 뿐입니다. 그래서 인생에는 이런 한계가 아주 분명히 있다는 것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첫째는 갈등이 있다. 말로 인한 거든 행위로 인한 거든 관계에서 오는 갈등이 있고, 두 번째는 한계가 있고, 세 번째 인생은 어떤 것이냐 그럼 6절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 각 사람은 그림자처럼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고 재물을 쌓지만 누가 거두어 갈는지는 알지 못하는 것이다. 결국 인생이란 헛되기 때문에 의미조차 찾는 게 쉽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무의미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너무 열심히 일하고 평생을 일해서 뭘 쌓아놓는 것 같지만 실제로 내가 아무리 쌓아놔봐도 이걸 취하는 사람은 사실은 누군지 모른다는 거죠. 그런데도 인생이 무의미한 걸 알면서도 죽을 힘을 다해서 매달리는 무엇이 있다.
이것이 이제 지혜로운 지혜자가, 이상적인 인간으로 꼽았던 지혜자가 깨달은 인생의 내용이라는 거죠. 이건 시편도 잠언도 전도서도 공통적인 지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매달리는데 그것이 뭐 물질로 매달리든 아니면 자기 기쁨을 위해서 쾌락에 매달리든 그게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점을 아주 분명히 얘기합니다. 여기까지 읽은다면서 우리가 여기서 시편 39편을 끝낸다면 뭐 그냥 허무한 세상으로 끝나는 거죠. 근데 1절로부터 6절의 이야기는 7절 이하를 끌어내기 위한 일종의 서론이죠. 그러면 이처럼 헛된 세상, 무의미한 세상에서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점을 묻는 것이 이제 시편 39편의 뒷부분을 읽는 중요한 예가 될 것입니다. 아주 분명하게 7절에 보면 일종의 내용의 전환이 드러나죠. 7절, 이런 헛된 세상에서 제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이런 무의미한 세상에서 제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이것은 아주 시편의 공통적인 주제입니다. 헛된 세상에도 제가 소망을 하나님께 둡니다. 아주 내가 아무리 뭘 추구해도 그것이 물질이 됐든 쾌락이 됐든 아니면 어떤 가치가 됐든 무의미해지는 세상에서 그래도 제가 소망을 하나님께 두게 됩니다. 그래서 시인은 자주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을 사모하십시오. 우리는 바라보다, 주목하다, 보다라는 단어를 쓴다면 이 보다라는 단어는 헬라어의 아주 강력한 기본 단어 중에 하나이고, 지금 시인은 하나님을 소망하십시오. 혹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혹은 하나님을 사모하십시오. 그래서 아주 깊이 소망을 두고 생각하는 것을 우리가 사모하다, 이런 단어를 쓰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수 있습니다. 신앙이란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루 이 헛된 세상에서 여러분이 살아가실 때, 무의미한 세상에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여러분들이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이 헛된 세상에서 우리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 첫째, 의미 있는 삶에 대해서 시편은 그렇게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첫째는 용서를 구하며 살아가라. 뭐 쉽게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8절과 9절에 보면 하나님 나를 모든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우매한 어리석은 사람들에게 욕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않는 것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입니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져달라고 표현하는데, 즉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표현하는데요. 자기의 죄를 돌아볼 수 있다는 것은 자기를 돌아볼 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나보다는 좀 존중하고 더 낮게 여기는, 바울의 표현으로 하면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대부분 자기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의 특징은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다른 사람을 이용하고 다른 사람을 생각지 아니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잘못을 깨닫지 못합니다. 용서를 구한다는 것은 내게 어떤 잘못이 있는지를 돌아보는 것이고 또 다른 사람을 신경 쓰는 삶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제일 좋은 점은 나 중심으로 보지 않고 나 이외의 것을 바라보는 아주 중요한 perspective입니다. 우리가 용서를 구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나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로 잘못된 점들을 하나님이 좀 알아봐 주시고 내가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고할 때 하나님이 권한을 가지고 내 삶을 좀 말하자면 허용해 달라는 의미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회개한다, 죄를 돌이킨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죄를 돌이키는 것은 죄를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에게 그 인정한 죄가 내 힘으로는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잘못된 관계도 또 내가 잘못된 과거의 어떤 일들도 내가 과거로 돌아갈 수도 없고 이제 그 사람 다 죽었는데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좀 풀어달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만약 묶여있는 것, 얽혀있는 것, 이 매듭을 풀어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개고 돌이킴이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결국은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의 일종의 원칙이고 태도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내 위주로 내 주장만을 남에게 강요하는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또 주님 보실 때 여러분의 삶을 좀 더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그리스도의 perspective에서 돌아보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험한 세상에서 살아남는 법은 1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 잠잠하지 마옵소서. 상반절은 다른 내용이고요. 뒤에 있으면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돌아다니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 잘 살 수 있는 건 나그네처럼 살아가는 것이라는 거죠. 나는 주께 나그네가 되고, 개역 개정판 이전의 개역은 나는 주께 객이 되고 나는 주께 떠돌아다니는 사람입니다. 이때는 거류자라는 표현을 개역판에서는 쓰고 있습니다. 객이 된다는 것은, 객은 나그네인데 잠시 여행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계류자가 되는 것은 여행하는 사람이 일주일, 이주일 단위로, 예를 들면 대전에 있다면 계류자가 되는 건 적어도 1년 이상 사는 것입니다. 이거는 좀 임시로 머무는 것입니다. 임시로 스테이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1년, 2년 거주하며 집을 구해서 머물며 사는 것. 그러니까 짧게 돌아다니는 여행객과 같은 나그네나 뭐 하루 이틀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아니면 1년, 2년 사는 임시 거주자라는 뜻입니다. 이건 아주 분명한 뜻 우리에게 알려주죠. 그리고 이것은 사실은 히브리서 11장, 12장에 그대로 표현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서 평생이 아니라 영원히 살 것처럼 그저 움켜쥐고 쌓고 다른 사람 억울하게 또 힘들게 하지 말고 너도 똑같은 나그네니까 그저 하나님이 부르시면 짐도 싸지 못한 채로 내가 지금까지 누리던 거 다 그냥 놓고 빈손으로 돌아가는 나그네처럼 살겠다고 결심해야 험한 세상이 좀 쉬워질 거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표현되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욕심을 없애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인간이 욕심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나요? 성경은 그걸 요구하지 않습니다. 의식, 우리의 생각, 우리의 perspective 관점을 오늘도 여러분이 하루를 시작하실 때 하나님, 저는 오늘 하루 여기 머물 나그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의 짐이 좀 가벼워질 것입니다. 좀 여러분 마음에 상하고 어려운 게 있어도 뭐 오늘 하루 보면 되는데 좀 견딜 힘이 생길 것입니다. 누가 좀 여러분을 억울하게 할 수 있죠. 그래도 오늘 하루 살다 가니까 내가 딱 너 그냥 봐준다. 네가 잘못한 거 오케이, 내가 그냥 받아들인다. 용서해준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시면 험한 세상을 하루 버티는데 훨씬 잘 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시편 39편을 여러분에게 읽어드리는 것은 세 번째 때문입니다. 13절 마무리를 이렇게 하죠. 주여 나를 용서하셔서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내가 죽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제가 이 세 번째 때문에 39편을 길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건강하게 사십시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시인이 마지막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제 건강을 좀 회복시켜 주세요. 이건 뭐 우리가 육체적으로 어떤 질병에 있는데 회복하게 하다, 이제 이런 단순한 뜻보다는요, 건강을 회복시키소서라고 번역한 히브리어가 기본적으로 첫째 의미가 웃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많이 웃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 제가 웃으면서 첫 번째 힘을 좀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여기 웃다라는 단어는 웃다에서 시작돼서 그 하루의 에너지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 시간을 그렇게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왜 새벽에 모여서 기도하나요? 또 함께 모이지 못하니까 영상으로 제 설교를 편집해서 그래도 말씀을 붙잡고 시작하도록 우리가 도전하나요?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러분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시작하면 하나님이 오늘 힘 빠지는 일이 많이 있는데 그 힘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기 때문입니다. 힘이 회복돼서 여러분 웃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슬픔을 이기게 하다, 이런 뜻이 있죠. 건강을 회복하는 것은 그냥 힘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에너지, 마음의 에너지, 영혼의 에너지를 회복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슬픔을 좀 이기는 것입니다. 슬픈 일이 오늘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소망을 둡니다. 제게 건강을 회복시켜 주세요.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그 슬픔을 이기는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그 힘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의미인데요. 건강을 회복하게 하다는 것은 무엇을 만드는가 하면 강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디모데 후서 2장 1절로부터 3절인데, 하나님이 디모데를 향해서, 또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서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매일 기도해야 해. 너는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매일매일 강하여지는 사람이 되고. 저는 그 부분을 아주 좋아합니다. 예수 믿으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을 오늘 잘 살아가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보실 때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더 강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stronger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매일매일 우리는 강하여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더 견고해지는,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그리스도인으로 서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에 있는 대로 그렇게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땅 떠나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1차적으로는 질병으로부터의 건강을 여러분 생각하시지만 세 가지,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제게 에너지 주시기 원합니다. 힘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제가 슬픔과 어려움을 이기고 웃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내가 연약해질 수 있는 어떤 영적인 공격이든 내 잘못이든 어떤 갈등 가운데 나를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를 놓고 여러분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이 기도 가운데는 제한 없이 여러분의 기도를 100%가 아니라 200%, 300% 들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이 13절의 마지막 시편 39편의 마무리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원합니다.